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53회 대통령금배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대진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로나19로 인하여 제53회 대통령금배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대진 추첨식을 생중계 방송으로 진행하게 됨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진 추첨에 앞서 대회 규정을 설명해 드리고 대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3조 기간. 대회 기간은 2020년 7월 1일부터 7월 12일까지 개최하며 경우에 따라 기간 및 일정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고학년 일정 및 저학년 일정은 화면에 나와 있는 바와 같고, 고학년 결승전 같은 경우 7월 12일 제천 종합운동장에서 10시 SBS 스포츠에서 생중계 예정입니다. 제4조 장소는 제천 종합운동장 외 제천시 일원 축구센터 봉양구장에서 개최하며 장소 또한 변경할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9조 대회 취소는 유의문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11조 대진 경기 방식 일정의 결정입니다. 본 대회는 조별 예선 리그 후 본선 토너먼트로 진행되며 조별 예선 리그는 풀리그 방식으로 실시하겠습니다. 각조 1, 2위는 본선 토너먼트에 진출하겠습니다.
제12조 경기 시간은 전후반 40분이며 연장전의 경우 전후반 10분을 실시하겠습니다. 제13조 예선 리그전의 승점 및 승자 결정 방식입니다. 조별 무승부 시 경기는 그대로 종료하며 조별리그의 승점은 승 3점, 무 1점, 패 0점으로 하겠습니다. 조별리그 순위 결정 방식은 승점, 승자승, 골득실, 페어플레이, 추첨 순으로 하겠습니다. 제14조 본선 토너먼트전의 승자 결정 방식입니다. 토너먼트 경기에서 승부가 결정나지 않을 경우 준결승까지 승부차기로 승자를 결정하겠고, 결승전에서는 전후반 경기 종료 후 무승부 시 연장전을 실시하며 연장전 종료 후에도 승부가 나지 않을 경우에는 승부차기로 승자를 결정했습니다. 승부차기 방식은 AB, AB 방식입니다. 제16조 선수의 출전 및 장비인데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작년까지는 저희가 대회할 때 페이퍼로 출전 선수 명단을 제출하셨는데 올해부터는 대한축구협회 통합 온라인 시스템 모바일 1 앱으로 접속하여 경기 개시 60분 전까지 출전 선수 23명, 선발 출전 11명과 교체 대상 선수 12명의 명단을 입력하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앱 이용 방법은 조인 KFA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17조 선수 교체입니다. 선수 교체는 경기 개시 전에 제출된 교체 대상 선수 12명 중 7명으로 하겠습니다. 제19조 팀 임원 및 선수에 대한 제재는 유의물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8번 신규 개정된 경기 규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팀 임원에 대한 주의, 경고, 퇴장의 처리가 가능하며 반칙이 일어났음에도 그 반칙자를 확인할 수 없을 경우 그 팀의 기술지역 내에 있는 가장 지위가 높은 지도자에게 제재의 대상이 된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20번 징계 사항이 발생 시는 본대회 및 저학년 대회에 연계 적용한다는 걸 알려드리겠고요. 21번 경기와 관련된 제반 사항을 대해 경기 감독관이 영상 또는 사진 촬영할 수 있으며 경기 감독관의 촬영을 방해하는 경우 공정서위원회 회부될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22조 선수단 안전 및 응급치료비 청구입니다. 경기 당일 최초의 응급치료비만 저희가 지급하는데요. 대회 종료 후 10일 이내에 팀 대표자 명의의 공문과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최대 20만 원까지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3조 기타 유의사항은 위임을 참조해 주시고 6번 본대회의 사용구는 낫소 투지 프리미엄 5호 대한축구협회 공인구로 사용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내사항입니다. 첫 번째로 본대회는 코로나19 감염병 지침에 따라 무관중 경기를 원칙으로 진행하며 이에 따라 학부모님들의 경기장 방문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참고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코로나19와 관련하여 개최지 제천시의 지자체의 방역 지침 준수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 대회 규정 설명을 마치고 추첨 전에 대진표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학년 대진표입니다. 예선전은 7월 1일, 3일, 5일 날 개최하며 7월 5일 예선 마지막 날 23시에 축구센터 3구장 회의실에서 본선 16강 대진 추첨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7일, 8일 16강 8강을 하고요. 10일부터는 준결승을 제천 종합운동장에서 개최하며 12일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10시에 SBS 스포츠 생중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대진표 설명도 마쳤고요. 이제 본 추첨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추첨 방식은 접수 순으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첫 번째로 접수한 서울 이랜드 FC U18세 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나와서 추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울 이랜드 FC U18팀입니다. 저를 보여주시고 앞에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7조 나의 서울 이랜드 FC입니다. 예, 다음은 경기 수원공고 추첨하겠습니다. 추첨해 주십시오. 경기 수원공고 팀입니다. 3조 나의 수원공고입니다. 다음은 서울 여의도 고등학교를 추첨하겠습니다. 추첨해 주십시오. 서울 여의도 고등학교 추첨입니다. 2조 나 서울 여의도 고등학교 팀입니다.
충북 제천 제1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충북 제천 제1고등학교, 제천 제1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5조 다 제천 제1고등학교입니다. 제천 제1고등학교 5조 다. 다음은 수원고, 수원고등학교입니다. 수원고등학교. 3조 다 수원고, 수원고 3조 다. 다음은 경기 계명고, 경기 계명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8조 다 계명고등학교 8조 다. 다음은 인천 부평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부평고등학교입니다. 5조 가, 5조 갑 부평고등학교입니다. 충남 한마음 축구센터 추첨하겠습니다. 충남 한마음 축구센터 U18세 팀입니다. 3조 가, 3조 가 한마음 축구센터. 다음은 서울 광진 U18세 팀 뽑겠습니다. 광진 U18세 추첨하겠습니다. 8조 나 광진 U18세 팀 8조 나 뽑으셨습니다. 서울중앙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1조 가 서울중앙고등학교 1조 가 추첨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 용호고등학교 용호고 추첨하겠습니다.
6조 나, 6조 나 경기 용호고등학교입니다. 용호고등학교 6조 나 추첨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북 전주 영생고 추첨하겠습니다. 전주 영생고등학교입니다. 2조 다, 2조 다 전주 영생고등학교. 다음은 경기 항공고, 항공고 추첨하겠습니다. 7조 다 경기 황공고 7조 다 추첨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 보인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예, 서울 보인고등학교 가, 7조 가, 7조 가 보인고등학교 추첨했습니다. 경기 안산 FC U18 팀 추첨하겠습니다. 안산 U18세 팀 추첨하겠습니다. 4조 나, 4조 나 안산 FC U18세입니다. 안산 FC. 다음은 충북 제천축구센터 언더 18세 제천축구센터. 8조 가 제천축구센터 8조 가. 다음은 포천 FC U18 뽑겠습니다. 경기 포천 U18세 뽑겠습니다. 1조 다, 1조 다 포천 FC. 다음은 경기 이천제일고등학교, 이천제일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1조 나, 1조 나 이천제일고등학교. 다음은 청주 대성고등학교, 대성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4조 다 대성고등학교 추첨했습니다. 경기 뉴양동 FC U18 뽑겠습니다. 뉴양동 FC U18입니다. 2조가 뉴양동 FC U18 추첨했습니다. 다음은 경기 FC KHT 1동 추첨하겠습니다. FC KHT 1동 추첨하겠습니다. 6조 다 KHT 1동 추첨했습니다. 6조 다. 다음은 경기 의정부 FC U18입니다. 의정부 FC U18 추첨하겠습니다. 6조 가 의정부 FC. 다음은 경기 안성맞춤 FC. 안성맞춤 FC 추첨해 주십시오. 4조 가 안성맞춤 FC 가조 다 추첨했고요. 마지막으로 경북 영주 FC 뽑겠습니다. 경북 영주 FC입니다. 5조 나 영주 FC. 네, 이상 24개 팀 추첨을 마쳤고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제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1조 서울중앙고, 이천제1고, 포천FC, 2조 뉴양동FC, 여의도고, 전주영생고, 3조 한마음축구센터, 수원공고, 수원고, 4조 안성맞춤FC, 안산FC, 대성고, 5조 부평고, 영주FC, 제천제1고, 6조 의정부FC, 용호고, KHT 1동, 7조 보인고등학교, 서울 이랜드, 경기항공고, 8조 제천축구센터, 광진 U18세, 계명고. 네, 이상 본추첨 고학년 본추첨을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저학년 본추첨 앞서 대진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학년은 7월 2일, 4일, 6일 본 경기가 없는 날에 잡았고요. 본선에 올라가시면 6일 날 그 경기가 다 끝난 23시에 축구센터 3구장에서 본선 6강 대표자회를 진행하겠습니다. 본선에 올라가시면 8일 날 잡혀져 있는데 저희가 일정상 본선 8강하고 겹칩니다. 이거 좀 양해 좀 구해 주시고요. 일정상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4강전은 9일 날, 다음에 11일 날 그 결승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규정 설명 마치고 저학년 총 9개 팀 출전했습니다. 그래서 저학년도 마찬가지로 접수 순으로 추첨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저학년 접수한 팀 경기 안산FC입니다. 안산FC 추첨하겠습니다. 2조 나 안산FC 2조 나. 수원공고 추첨하겠습니다. 3조 나 수원공고 3조 나 추첨하셨습니다. 저학년 추첨하고 있습니다. 저학년. 다음 뉴양동 FC입니다. 뉴양동 FC 경기 뉴양동 FC 추첨하겠습니다. 1조가 뉴양동 FC 추첨했습니다. 다음은 서울 여의도 고등학교 추첨하겠습니다. 1조 나 여의도 고등학교 1조 나 추첨하셨습니다. 다음은 한마음 축구센터 추첨하겠습니다. 3조 다 한마음 축구센터 3조 다 추첨하셨고요. 경기 항공고 추첨하겠습니다. 항공고.
2조 가 항공고 2조 가 추첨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 용호고등학교 뽑겠습니다. 용호고 2조 다 용호고등학교 2조 다 추첨하셨고요. 경기 수원고 추첨하겠습니다. 3조 가 수원고등학교 3조 가. 마지막으로 접수한 서울 이랜드 FC 추첨하겠습니다. 1조 다. 네, 서울 이랜드 마지막으로 1조 다 추첨했고요. 네, 이것으로 저학년 조추첨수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조 편성 팀 불러드리겠습니다. 1조 누양동 FC 여의도고등학교 서울 이랜드 FC, 2조 항공고등학교 안산FC 용호고등학교, 3조 수원고등학교 수원공고 한마음축구센터. 네, 이상 저학년 대표 대진 추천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제53회 대통령금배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대표 대진 추첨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